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경기능사필기 예상문제 이십 회입니다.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문제로 들어가겠습니다. 다음 중 광장에 대한 설명 중 잘못된 것은 광장입니다. 사람들의 소통 장소이다. 맞습니다. 그리스에는 포럼이라는 광장이 있고 로마에는 아고라가 있다. 틀렸죠? 어디가 틀렸습니까? 그리스, 아테네, 아테네에 있는 아고라, 아자돌림입니다. 그리스 아테네에 있는 아고라는 아고라라는 광장, 여기서 많은 토론을 한 그런 광장이죠. 포럼, 포럼, 롬자가 로마, 알오엠이, 그리고 롬, 이게 로마죠. 그래서 포럼은 로마, 아테네에 있는 아고라는 그리스. 도로의 접합점 등에 조성된다. 맞습니다. 영역, 영역별로 구분할 때는 광장은 기타 시설로 분류됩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틀린 것은 그리스에는 아테네에 아고라가 있고 로마에는 포럼이 있습니다. 그래서 광장에 대한 설명. 그리스에는 아테네, 로마에는 포럼. 이 번입니다. 고대 이집트 정원의 조경과 관련된 내용 중 옳지 않은 것은 고대 이집트 정원, 이집트의 사막과 피라미드 이런 것을 한번 연상해 보십시오. 에, 수렵원이란 건 뭡니까? 이 사냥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집트 정원에서 이 사냥이 발달했다. 아, 이거는 아닙니다. 수렵원, 수렵이 이렇게 있는 이런 정원은 에, 바빌로니아 정원이죠. 그래서 이집트 정원, 녹음술을 신성시했다. 원예가 발달했다. 관개기술, 음, 물을 대거나 이러한 관개기술이 발달했다. 근데 수렵이 발달했다라는 것은 틀린 것입니다. 죄송합니다. 잠시 정원이 나갔, 전원이 나갔습니다. 이집트 정원, 수렵이 발달했다라는 것은 틀린 지문입니다. 그래서 수렵이 발달한 그런 나라는, 나라의 정원은 바빌로니아 정원입니다. 바빌론 정원이죠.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조선시대 중엽 이후 풍수지리설에 의해 강조된 공간. 조선시대 풍수지리설. 주로 조선시대는 뭐가 많다고 그랬습니까? 후자 들어간 게 많아요. 후궁, 후처, 후원. 뭔가 정면이 아니고 뒤, 뒤뜰. 어, 뭐 그렇게 좋은, 썩 좋은 단어는 아닌데요. 어떻든 조선시대 풍수지리설 그러면 후원이에요. 후원. 이 풍수지리설에 의한 많은 에, 어떤 그 공간들이 있어요. 그게 주로 후원에 있다.
다음 일본 정원 양식 중에서 고산수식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거. 고산수식은 실정시대, 그렇죠. 막부시대죠. 정원이다. 맞습니다. 모래 바위 등을 이용한 추상적 정원이다. 맞습니다. 화려한 꽃으로 장식했다. 틀렸죠. 물을 전혀 사용하지 않은 정원이다. 맞습니다. 정원이 있으면, 그죠? 이렇게 모래로 놓고 이걸 바다라고 하고, 여기다 돌 몇 개 놓고 이걸 산이, 그 섬이라고 하고, 뭐 이렇게 추상적으로 상징적으로 나타낸 것이죠. 그래서 예, 고산수식에서 화려한 꽃이라는 것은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고산수식 정원이죠. 그래서 예, 이런 것들이 물결을 표시하고, 뭐 이런 것들이 섬을 표시하고, 이게 먼 산을 표시하고, 이런 식이죠. 추상적 정원이고, 예, 무로마치 막부시대, 예, 그 군사정권 시절이죠. 예, 그때 그 돈 있는 막부들이, 그렇죠. 이런 걸 했겠죠. 물을 전혀 사용하지 않고 다만 이런 걸로 물결 모양을 낸 거죠. 그래서 답은 예, 꽃장식은 없었다. 삼 번이 되겠습니다. 정원수의 아름다움의 세 가지 요소, 세 가지 재미에 해당하지 않는 것. 이게 세 가지 재미죠. 색채미, 형태미, 내용미. 식재미는 나무 심는 재미인데, 글쎄요. 음, 정원수 가꾸는 사람들한테 나무 심는 재미가 있냐고 물어보면 보는 사람이야 나무 심는 재미가 뭐가 있겠어요. 정원수 가꾸는 사람도 나무 심는 재미가 뭐 있다고 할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어떻든 간에 예, 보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색채와 형태와 내용미 등을 주로 감상하지, 그렇죠. 나무 심는 재미는 아닐 것 같아요. 그래서 오 번에 사 번이 정답입니다. 다음 중 주택 정원에서 공공성을 띠는 것은, 여기에 이렇게 집이 있고 이렇게 이제 정원이 있다면 이 현관문에서 이 앞에 들어가는 여기까지가 뭡니까? 이게 전정이죠. 전정. 앞들. 그 다음에 이쪽 옆으로 가면 이게 작업들이 있죠. 작업들. 장독대도 놓고 뭐, 예, 그러니까 빨래 거리도 놓고 뭐 이런다고 그랬죠. 여기에 가면 요게 이제 주정, 예, 주된 정원이죠. 여기로 가면 여기 이제 뒤뜰, 후정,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손님이 오면 여기서 이 그 집까지 맞아들이는 요 앞에 있는 거, 요게 전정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손님 오면 맞아들이고 이게 공공성을 띠겠죠. 그렇게 보면 앞들이 되겠죠. 손님 오면 맞고 또 갈 때 배웅해드리고 공공성을 띈다.
될 수 있으면 이쪽에는 좀 뭐, 예, 거치장스러운 거 안 두려고 하겠죠. 앞들에는. 예, 여기 작업들 이런 데다 몰아둔다든가 뭐 이러겠죠. 그래서 공공성을 띈다 그러면 앞들이 되겠습니다. 앞들은 손님을 맞이하는 공적인 공간이다. 안개지역 및 터널 등의 장소에 설치하기 적합한 등은 뭐냐 그랬죠? 예, 감이 다 오셨죠? 그렇습니다. 나트륨 등이죠. 예, 안개나 또는 그 먼지가 많은 지역에도 투과성이 좋죠. 빛이 잘 투과돼서 잘 비친다. 그리고 오래 쓰고, 예, 전기도 절약하고 다만 좀 값이 비싸다. 안개지역, 터널, 나트륨 등. 이게 나트륨 등이죠. 두 겹으로 되어 있어요. 이 안에는 형광등 같은 게 있죠. 이 형광등 같은 안에 소에가 나트륨이 들어있어요. 나트륨. 이게 나트륨 등이죠. 비치면 이렇게 되고 터널에서 비칠 때 이렇게, 이렇게 비치는 거죠. 이게 뭐냐? 나트륨 등이다. 이 뽀얗한 것만 생각나고 등 이름이 생각 안 하면 안 돼요. 예, 나트륨 등이다. 공원의 녹지계통 형식에서 가장 이상적인 녹지계통 형식은 녹지계통, 분산식, 환상식, 방사환상식, 위성식. 도시가 이렇게 있다면 이렇게 이제 분산되어 있는 거, 이게 이제 분산식이겠죠. 녹지가. 환상식은 이렇게 환을 이루는 거예요. 이렇게. 예. 여기가 도시가 있고 둘레로 예, 녹지가 형성됐고, 여기가 도시가 있고 둘레로 녹지 형성되고, 이런 식으로 된 걸 환상식. 방사환상식은, 방사식은요. 방사식은 요렇게 요렇게 된 게 방, 이 방사능 표시, 이게 방사식이죠. 도시가 있고 요렇게 녹지가 형성되는 거, 이게 방사식이죠. 방사환상식은 이렇게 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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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방사식에다 환상식을 더한 거. 그럼 여기가 주택이나 뭐가 있고 요렇게 녹지, 여기가 사무실 밀집 지역이 있고 이렇게 녹지, 이렇게 녹지가 형성되는 거 방사환상식. 가장 이상적인 것은 방사환상식입니다. 이것이 분산식, 이것이 환상식, 이것이 방사식. 녹지를 이렇게 형성시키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 뭐 아이들 뭐 학교가 있고 놀이터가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이렇게 예, 녹지를 이렇게 형성시키는 걸 방사식. 이것이 바로 가장 이상적이라는 예, 이상적인 도시녹지. 이것이 바로 방사환상식입니다. 그림을 보고 이해는 되시죠?
그래서 공원 녹지계통 형식에서 가장 이상적인 녹지계통 형식은 방사 환상식. 다음 시멘트의 종류 중 혼합 시멘트가 아닌 것. 혼합 시멘트 그러면 일단 시멘트 원조가 뭡니까? 포틀랜드 시멘트죠. 포틀랜드죠. 이 포틀랜드에서 뭔가를 플러스하면 이게 혼합이 되는 거예요. 이 포틀랜드는 원래 그 영국에 있는 어떤 섬인데 거기서 나는 어떤 그 재질과 비슷하다 그래갖고 나온 것이 포틀랜드예요. 그래서 어떻든 이거의 시조예요. 이 포틀랜드 시멘트가. 여기다가 플라이 애쉬, 이 플라이 애쉬는 뭡니까? 예, 그렇죠. 경유떼고 남은 그 끓음, 어, 이거 끓음, 그 애쉬가 끓음이죠. 예, 가루. 그거 해가지고 시멘트 섞은 거, 이게 플라이 애쉬 시멘트고요. 고로는 뭐예요? 용광로에서 철찌꺼기 남은 거, 아, 고로 슬래그. 이거 섞은 것이 고로 슬래그 시멘트고요. 포틀랜드에다가 포졸란이라는, 아, 이러한 혼합재를 넣은 걸 포틀랜드 포졸란이라고 그래요. 이건 말은 없을지라도 이건 다 포틀랜드 시멘트에다 뭔가를 섞은 거예요. 알루미나 시멘트는 처음부터 알루미나 재료에다 만든 거예요. 이거는. 이게 주로 어디 쓰이나요? 예, 타일, 접착 이런 걸로 쓰이는 거예요. 바닥지 접착하는 거, 이런 거. 이 알루미나 시멘트. 그래서 알루미나 시멘트는 혼합 시멘트가 아니에요. 포틀랜드 시멘트에다 뭘 섞은 게 아니에요. 그냥 처음부터 알루미나라는 재질에다 뭘 한 거예요. 그래서 알루미나 시멘트는 혼합 시멘트가 아니다. 그러나 나머지 이런 거 포틀랜드에다가 섞은 거 플라이 애쉬, 고로슬래그, 포틀랜드 포졸란은 전부 다 혼합 시멘트이다. 조경용으로 벽돌, 도관, 타일, 기와 등을 만드는데 예, 가장 적당한 거 눈에 들어왔죠? 예, 점토로 만들죠. 도자기도 만들고 타일도 만들고 기와도 만들고 이 주재료가 점토입니다. 애들도 이 점토 가지고 그 학습도 하고 그러잖아요. 예, 도자기 만들고 이런 그릇 만들고 이럴 때도 다 이 점토예요. 벽돌도 도관도 타일도 기와도 점토 기와 점토 타일 이래가지고 구워서 만드는 것이죠. 점토입니다. 시멘트의 주재료에 속하지 않은 것은 시멘트의 주재료, 요게 주재료입니다. 진흙, 석회암, 광석 찌꺼기 이런 것들은 주재료에 속합니다. 그러나 화강암은 주재료가 아닙니다. 그래서 시멘트의 주재료에 속하지 않는 것 그러면 화강암입니다. 시멘트의 주재료는 석회, 진흙, 광석 찌꺼기, 광물, 실리카, 알루미나 이런 것들이 시, 에, 시멘트의 주재료입니다. 시멘트는 이런 거에다가 이 클링커, 소성된 클링커에 적당량의 석고를 가해가지고 분말로 만든 것, 이것이 시멘트입니다. 그래서 시멘트의 주재료에 속하지 않은 것은 화강암이고 이것은 주재료에 속하는 것입니다.
다음 중 맹아력이 가장 약한 수종은 맹아력. 맹아력이 뭡니까? 나무가 이렇게 있으면 이걸 잘라버려도 여기서 새순이 나오는 거, 요걸 맹아라고 그러죠. 이 새순이 얼마나 많이 나오느냐, 이게 맹아력이에요. 한번 잘라버리면 잘 안 나는 거, 이것이 맹아력이 약한 것이죠. 쥐똥이나 사철나무 같은 이런 예, 울타리 식물은 잘라도 잘 나요. 한번 자르면 거의 잘 안 나는 거, 벚나무입니다. 맹아력이 약한 수종의 대표적인 것이 벚나무입니다. 암기해 두십시오. 맹아력이 가장 약한 수종, 벚나무입니다. 다음 중 목련화의 다른 이름은 목련화입니다. 정답은요? 그렇죠. 목필화죠. 이 목필이 어떻게 생겼어요? 붓이 이렇게 이렇게 생겼죠. 붓이 붓이 이렇게 이렇게 생겼나요? 이렇게 끝이. 그래서 이 목련이 피기 전에 몽울이 맺은 게 꼭 붓같이 생겼다 그래서 목필화라고 그러죠. 자미화는 지난 시간에 한번 봤죠. 자미화가 뭡니까? 백일홍. 이 북다라는 말의 잠이죠. 백일홍. 또 이것을 배롱나무. 예, 이것이 자미화입니다. 부거는 연꽃의 또 다른 말이죠. 연꽃. 부용. 예, 산다. 산다는 뭐죠? 예, 동백꽃의, 동백나무의 또 다른 이름이죠. 동백나무. 목필화는 목련화의 또 다른 이름이다. 자, 목필화. 이게 생긴 게 꼭 붓같이 생겼지 않았나요? 여기서 목련이 피려고 좀 몽울이 맺으니까 이게 붓대고 여기 붓같이 생겼죠. 그래서 붓필자, 예, 나무 목자 붓필자에서 목필화. 다음 중 미선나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에, 거의 회마다 이 미선나무가 꼭 나와요. 그래서 꼭 알아두셔야 돼요. 열매는 부채 모양이다. 맞죠? 부채 모양, 그 부채가 미선이에요. 부채가. 예, 부채 모양입니다. 시녀들이 그 왕 뒤에서 큰 부채 들고 있죠. 하트 모양 같은 거. 예, 그게 부채 모양이죠. 꽃은 노란색 아니고 하얀색이죠. 상록, 활엽교목, 상록이 아니고 낙엽, 활엽교목이 아니고 관목. 산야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게 아니고, 아, 이 전체에 그렇게 좀 많이 흔히 보는 것도 아니에요. 이건 틀린 거예요. 원산지 한국이고 오직 한국에만 있어요. 세계적으로 여러 종 있는 게 아니라 오직 일속 일종 한 종류만이 존재할 뿐이다. 그래서 틀렸죠. 맞는 것은 부채몽이나 이거 하나 맞네요.
자, 꽃핀 것이죠. 보면 덤, 덤불식물이죠. 그래서 이런 걸 뭐라고 그래요? 교목이라고 그러지 않고 관목. 덤불같이 작은 나무 이런 걸 관목이라고 그러고 큰 나무를 교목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나, 상록, 낙엽, 활엽 그러면 틀렸고 상록이 아니고 낙엽, 활엽은 맞고 교목이 아니고 관목. 그래서 낙엽, 활엽 관목이고요. 이거, 이거 보세요. 나무. 꼭 부채같이 생겼지 않습니까? 이게 부채를 미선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열매는 부채 모양이다. 그럼 맞는 것이고요. 꽃은 하얀색이죠. 그래서 노란색 틀렸고 원산지는 한국, 중국이라는 게 틀렸고 세계적으로 오직 한 종만이 존재한다. 원산지 한국 한 종만 존재한다. 네. 그래서 맞는 것은 열매는 부채 모양이다. 이거 하나 맞았습니다. 재료의 긁기, 절단, 마모 등에 대한 저항성을 나타내는 용어는, 이렇게 헷갈리는 것들은 하나를 완전히 알아두셔야 합니다. 긁기, 절단, 마모 등에 대한. 긁어도 잘 안 긁히고 절단해도 잘 절단이 안 되고 마모도 안 되고 엄청 뭐란 얘기예요? 그 단단하다 이런 말로 되나요? 긁기도 안 되고 절단해도 되고 마모도 안 되는 이런 걸 가리켜서 뭐라고 그러냐는 거예요. 이걸 가리켜서 경도라고 그러는 거예요. 경도. 강도는 뭐냐면은 긁히기도 하고 예, 마모도 되는데 버티는 힘이 엄청 강한 거예요. 전체 안 부셔지는 거. 이것을 강도라고 그래요. 그래서 뭐 인장 강도, 전단 강도, 안 부러지고 아, 이 절단이 안 된다. 예, 그 형태를 유지하고 있다. 이런 것을 가리켜서 강도라고 그러죠. 전성은 누르면 펼칠 전자죠. 납을 이렇게 놓고 위에서 누르면 납이 이렇게 납작해지는 거. 이걸 전성이라고 그러고, 취성은 예, 조금만 흠이 가도 팍싹 깨져버리는 거. 그래서 유리를 상상하라고 그랬죠. 유리가 팍싹 깨져버린 거. 이걸 취성. 이 취가 물을 취자 또는 약할 취자예요. 취약하다. 그래서 전체 긁어도 잘 안 긁히고 절단도 잘 안 되고 마모도 안 되는 엄청 단단한 거. 이걸 가리켜서 경도라고 그런다. 어떤 재료가 파괴 시까지 받을 수 있는 응력, 이게 강도예요. 강도는 재료가 파괴될 때까지 받을 수 있는 힘이 있잖아요. 힘. 그걸 가리켜서 강도라고 그런다. 다음 중 호박돌 쌓기 이용되는 쌓기법으로 가장 적합한 거. 호박돌. 호박돌은 이렇게 둥근 돌이 호박돌이, 이런 게 둥근 돌이요. 이런 호박돌을 쌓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막힘돌로 쌓아야 돼요. 그래서 어그막, 어그막게 쌓아야 한다. 그죠? 이거를 줄눈 어긋나게 쌓기 또는 막힘돌 쌓기. 이거를 만약에 이렇게 쌓는다고 해보세요. 호박돌을. 보기는 좋을 것 같지만 이게 좋은 형태가 아니에요. 이게 뭐예요? 전부 십자죠. 십자. 이렇게 열림돌. 예, 이 십자 모양으로 쌓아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예, 십자 줄눈 쌓기는 안 돼요. 이렇게 어그막게 쌓아야 돼요. 이 사이에다가 이렇게 놓고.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어그막히게 이걸 공극을 메워주는 거예요. 이걸 막힘 줄눈이라고도 하죠. 이런 식으로 쌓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줄눈 어긋나게 쌓기가 적합한 방법으로 맞는 것입니다. 호박돌 쌓기 이용되는 쌓기법은 줄눈 어긋나게 쌓, 어긋나게 쌓기입니다. 용적이 일 제곱평방이고 중량이 천오백 킬로그램 되는 시멘트는 몇 포대의 시멘트를 지칭하는가? 앞에 거는 별로 볼 필요가 없습니다. 중량이 천오백 킬로그램에 시멘트 한 포대가 몇, 몇 킬로 나가요? 사십 킬로그램. 이걸 알아야 풀 수 있겠죠. 시멘트 한 포대가 사십 킬로그램다. 그러니까 천오백 킬로그램는 몇 포대일까? 이 말이죠. 그러면 천오백 나누기 사십 이렇게 하면 나오겠죠. 사, 사십육, 사, 삼십이, 뭐 삼십 몇 포인데, 그죠? 나눠보면 몇 포 나오나요? 어, 이거, 이거 나오는 것 같은데. 예, 삼십칠 점 오 포대입니다. 이 문제를 풀려면 앞에 거는 헷갈리라고 준 거고 뒤에 거 요것이 이제, 예, 핵심 되는 거예요. 근데 시멘트 한 포대가 몇 킬로그램인지 모르면 안 돼요. 한 포대의 무게는 사십 킬로그램다. 그럼 천오백을 사십으로 나누면 답은 나오는 것이죠. 십팔 번입니다. 수목의 흰가루병은 가을이 되면 병환부에 흰가루가 섞여서 흑색의 알맹이가 다수 형성되는데 다음 중 이것을 무엇이라고 하느냐. 예, 다른 건 몰라도 흑색의 알맹이랍니다. 이런, 이런 알맹이가, 이런 알맹이가 많이 생기게 된다. 이게 뭐같이 생겼나요? 축구공 같이 생겼잖아요. 구자. 이게, 이게 축구공. 예, 공구자죠. 그래서 알맹이. 아, 이게 공 모양으로 생겨서 그러나 보다. 예, 그래도 맞습니다. 자낭, 이, 이, 그, 아들이 들어있는 주머니죠. 주머니. 이게 이제 폐쇄형이 돼가지고 이렇게 둥그렇게 된단 말이에요. 이걸 자낭구라고 그래요. 그래서 흑색의 알맹이, 자낭구, 공, 이렇게 해서 맞추셔야 됩니다. 그래서 수목의 흰가루병은 가을이 되면 병환부에 흰가루가 섞여서 미세한 흑색 알맹이가 둥글둥글한 흑색 알맹이가 되는데 이게 공처럼 생겨서 자낭구입니다.
다음 중 생리적 산성비료는, 생리적 산성비료가 무엇입니까? 나무가 이렇게 있다면 여기다가 비료를 주었더니 비료를 물에 탄 것의 그 성분이 아니라 비료를 주었더니 이 비료가 흡수하고 또 여기에 있는 토양의 미생물들이 작용을 해서 나오는 어떤 결과 성분이 바로 생리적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냥 비료를 물에 탄 성분이 아니라 물에 탄 걸 주었더니 이 나무가 먹고 나서 또 여기에 있는 미생물하고 존재하고 나서 그리고 여기 토양에 남아있는 비료, 토양에 잔존하는 비료의 성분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생리적이라는 말을 쓴 겁니다. 생리적 산성비료. 이렇게 해서 토양을 예, 산성화시키는 생리적 산성비료는 무엇이냐 이렇게 묻는 거예요. 답은요. 예, 암모늄, 뭐 여러 암모늄, 그 다음에 뭐 칼륨, 예, 륨자 들어가는 거 돌림, 예, 이쪽이 바로 생리적 산성비료예요. 그래서 생리적 산성비료가 무엇인지를 써놨으니까 한번 읽어보시고요. 사-, 생리적 산성비료는 황산암모늄, 질산암모늄, 염화암모늄, 황산칼륨, 염화칼륨. 주로 륨자, 륨자 돌림이네요. 예, 황산암모늄, 이 암모늄자 들어가는 거, 주로 암모늄 들어가는 거, 이것이 산성비료입니다. 중성은요, 요소, 과인산석회, 중과인산석회, 석회, 주로 석회자 들어가는 거 돌림. 염기성은 칠레초석, 용성인비, 인비, 나무재 이런 것들이 염기성 비료예요. 그래서 생리적 반응이란 게 무엇인지, 생리적 산성 비료가 무엇인지 예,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는데요. 생리적 산성 비료는 주로 이 암모늄자 들어가는 거, 예, 황산 암모늄이 되겠습니다. 다음 중 주로 바람에 의해 전반되는, 전반된다는 게 잘 쓰이지 않는 말이죠. 전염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바람에 의해서 운반되는, 전반되는, 전염되는 병균이 아닌 것은 요건 바람에 의해 전반됩니다. 향나무 적성병균은요, 요거는 물, 물에 의해서 이동됩니다. 물. 주로 어, 이 곰팡이균의, 곰팡이균의 유주자, 헤엄치는 그, 이, 그 유주자들이 있어요. 얘들은 물이 있으면 헤엄치 다닌단 말이에요. 어떻든 물에 의해서 옮겨 다닌다. 향나무 적성병균. 그래서 수매성이라고도 하죠. 향나무 적성병균은 물에 의해 전반된다. 예, 전염된다. 옮겨 다닌다. 이쪽에서 이쪽 나무로 옮겨 다니는 거, 이걸 전반 이렇게 말을 합니다.
시설물 보수 사이클과 연수의 연결이 잘못된 것은 쭉 나왔어요. 이걸 어떻게 다 알겠어요? 그냥 알 수 있는 거. 내용 연수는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보수 사이클, 일정 기간마다 보수를 해주는 사이클이 있겠죠. 예를 들면 그네 같으면 뭐를 해줍니까? 그 안에 들어있는 베어링을 해준다든가, 예, 벤치 같으면 거기에 들어있는 그 벤치를 조이는 어떤 볼트 너트라든가 하여튼 뭐 부셔진 부분을 다시, 예, 좀 수선한다든가, 이러한 보수하는 사이클이 있을 거란 말이죠. 이 보수 사이클이, 예, 길어야 삼, 사 년이에요. 길어야. 보통 이, 삼 년. 그런데 여기서 오, 육 년짜리가 하나 있어요. 목재 벤치가 뭐 이렇게 오래 튼튼하다고. 이거는 틀렸죠. 목재 벤치의 보수 사이클은 이, 삼 년이에요. 그래서 벌써 다른 모르지만, 예, 보수하는 사이클이 오, 육 년짜리는 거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길어야 삼, 사 년이다. 보통 이, 삼 년이다. 벤처 목재는 이 내지 삼 년마다 보수를 해줘야 됩니다. 보수를. 예, 보수라는 것은, 예, 고쳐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 내지 육 년 그래서 틀렸고 이 내지 삼 년으로 보수해줘야 합니다. 그래서 벤치 목재는 이 내지 삼 년마다 보수해줘야 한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